안녕하세요. 맛숲입니다. 봄향기 그윽한 쑥국을 끓여보겠습니다. 이제 막 나온 쑥은 혈액순환을 개선시켜주고 나쁜 피를 청소해준다고 합니다. 이것은 저희 매화나무 밑에 일부러 심어놓은 쑥입니다. 맛있는 쑥을 고르는 방법은 너무 짙은 초록색이나 연두색보다는 이렇게 약간 카키색 비슷한 이런 색이 더 맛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카키색 비슷한 게 더 맛있어요. 뒷부분은 이렇게 좀 흰 가루가 있는 듯한 이런 쑥이 훨씬 더 맛있습니다. 쑥을 멀리까지 캐러 가거나 아니면 마트에서 사서 드시잖아요. 근데 마당이 있으신 분들은 아니면 화분을 키우실 수 있는 분들은 그 넓은 화분이나 아니면 마당에 있는 큰 나무 밑에 쑥하고 뿌리를 캐다가 조금만 심어 놓으시면 금방 번져요. 그러면 그거를 1년 내내 연한 쑥을 즐길 수가 있어요. 다듬으실 때에는 이런 겉잎은 띄워두시고 여기 끝에는 칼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손으로 자르거나. 3월 초 2월 말 나오는 거는 그냥 연하기 때문에 그냥 두세 번 씻어서 끓여셔도 됩니다. 조금 더 늦게 나오는 거는 풀물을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쌀뜨물 1.5리터를 준비하셔서 쌀뜨물이 밑에 받아놓으면 가라앉거든요. 이렇게 저어서 냄비에 부어주세요. 야채를 준비하는 동안 다시마 12g을 넣고 찬물에 불려줍니다. 아직 불을 켜시면 안 돼요. 쑥을 두세 번 씻어주세요. 세 번 씻은 후에 지금은 연해서 그냥 끓여도 되는데 지금보다 좀 늦게 끓이시는 분들은 이게 쑥에 쓴물이 나올 수 있어요. 약간 쓴물이 나올 수 있어요. 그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걸 빠락빠락 주물러서 풀물을 빼줍니다. 세 번 씻은 이후에 하는 이유는 수용성 영양분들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마지막 단계에서 풀물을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주물주물 해주셔서 쑥에 풀물을 빼주시면은 너무 진한 쑥 향이 나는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3월 초나 2월 말에 나는 쑥은 연하기 때문에, 너무 연하기 때문에 그냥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나중에 끓이실 때 참고하시라고 해드린 겁니다. 이렇게 주물주물 하셔서 풀물을 빼고 한번 씻어주시면 됩니다.
풀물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된장국 물이 좀 진한 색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풀물을 빼주시고 끓이시는 게 보기에 좋습니다. 쌀뜨물에 다시마를 넣었던 그 냄비에 국물 멸치 10개에서 15개 정도를 전자레인지에 3분 돌리시거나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 비린내를 날려준 다진 멸치를 넣어주세요. 처음엔 센 불로 시작해서 끓으면 중약불로 줄여서 15분 끓여주세요. 이렇게 한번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주세요. 15분이 지났거든요. 그럼 다시마는 건져주세요. 다시마는 초고추장 같은 거 찍어 드셔도 돼요. 5분만 더 끓인 후에 멸치 또한 건져주세요. 멸치 넣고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어린아이들은 싫어하더라고요. 5분이 지났거든요. 멸치는 싹 건져주세요. 재래된장과 집된장을 섞어서 할 것입니다. 시판 재래된장 넣어주세요. 집된장도 넣어주세요. 집된장은 저희가 집에서 담은 거기 때문에 염도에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맛을 보시고 조절하세요. 집된장이 없으시면 재래된장으로 해도 됩니다. 끓어오르잖아요. 그러면은 씻어놓은 쑥을 넣어주세요. 대파 2분의 1대 어슷 썬 거 넣어주세요. 바로 넣어주세요. 마늘도 2분의 1큰술만 넣어주세요. 들깨가루 2큰술을 넣어주세요. 들깨가루를 넣어주면 맛이 부드럽고 오메가3도 풍부하지만 고소하고 은은한 쑥향을 즐길 수가 있어요. 한 3분만 끓여주세요. 양념도 강하게 넣지 마시고 쑥향을 즐기기 위해서 살짝만 넣어주세요. 쑥향이 올라오고 있어요. 거품 불순물이기 때문에 걷어내시면 좋아요. 쑥향이 은은하니 나니 간이 딱 맞고 구수하고 봄이 왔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네요. 오늘 이렇게 봄 쑥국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쑥국을 끓여 드시고 봄을 한번 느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